피투성이가 된 채 응급실에 실려온 여성. 범인은 놀랍게도 그녀가 평생 키운 반려견 부모였습니다. 평소엔 순하기 그지없는 녀석이 최근 들어 주인의 이곳만 처음에는 살짝씩 물더니 결국 심하게 물어뜯은 겁니다. 상처를 본 의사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여자는 미열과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는데요. 그때 복도에서 경비원과 함께 들어온 부머가 보였습니다. 그때 부머는 다른 환자를 보고 미친 듯이 짖어대기 시작했죠. 경비원은 의아해하면서 여기 오면서 20명이 넘게 만져도 가만히 있던 녀석이 유독 환자분한테만 이러네요 라고 말합니다. 순간 의사는 무언가를 직감했습니다. 의사는 다급하게 CT 촬영을 지시했습니다. 이건 공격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부머가 한 달 내내 물어뜯던 바로 그 자리, 림프절에 악성 암세포가 자라고 있었던 겁니다. 녀석은 신호를 줘도 주인이 병원에 가지 않자 결국 물어뜯었던 거죠. 부머는 욕을 먹으면서도 끝까지 주인을 살리려 했던 겁니다. 여성은 암 초기에 발견한 덕분에 목숨을 건졌다는 부모의 실화입니다.